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예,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비트코인 달러 네 시간봉 코인베이스 차트고요. 예, 먼저 지난 영상들에서 어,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어, 좀 중요한 자리가 이십오 점 삼 케이. 예, 보시면은 이, 이런 식의 큰, 어, 역헤드 앤 숄더, 예, 어, 이런 큰 역헤드 앤 숄더의 넥라인인 이십오 점 삼 케이 여기를 지키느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를, 어, 여기, 어, 요 구간에서는 좀 매수를 해볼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예, 그리고 음, 이제 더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십오에서 이십오 점 삼 케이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 이십오에서 이십오 점 삼 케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이십오에서 이십오 점 삼, 요 이십오는 뭐냐면은, 예, 정확하게는 이, 어, 넥라인은 이십오 점 삼이죠. 이십오 점 삼인데 이십오는, 어, 이십오 점 삼을, 어, 어느 정도 깨고, 어느 정도 깨고, 음, 밑으로 좀 꼬리를 내리, 내리고 올라갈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잡은 라인이 이십오 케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십오 케이 자체의 숫자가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예, 이 숫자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이십오 점 삼을, 어, 깨고 갈 수 있다. 살짝. 예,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시세가 이십오 케이, 이십오 케이를 깼습니다만, 깼, 깨, 어, 살짝 깨, 깨서 이십사 점 칠 케이 대, 이십사 점 칠 케이 대까지, 어, 깼, 깼지만 지금 현재 다시 반등을 줘서 이십오 점 삼 위에 올라와 있죠. 예, 이십오 점 삼 위에 현재는, 어, 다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여기를 뭐 이십오 점 삼을 깼다고 하더라도, 음, 이 넥라인을, 어, 만약에 그대로 올라간다면, 그대로 올라간다면 이 넥라인을 훼손시키지 않고 올라가는, 결과적으로는, 예, 그렇게 봐도 된다. 예, 요거를 뭐 살짝 깨고 가는 거지만, 예, 뭐 그 정도는 딱 찍고 가지, 어, 간다기보다는 한번 깨고 가는 게, 어, 더, 음, 자연스러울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구간, 예, 삼십일 케이부터 어, 지금 현재까지 나온 저점은 이십사 점 대략 뭐 칠 케이, 팔 케이, 예, 요 정도까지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는, 어, 이, 이 파동, 이 파동이 지금 끝난 거냐, 어, 끝난 거냐, 아니면은 뭐, 어, 조정이 다 끝난 건지, 어떻게 앞으로 봐야 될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리는데, 예, 먼저 이, 어, 지금 요 구간은 보시면은, 어, 충격파 구간이 아니고, 예, 복합 조정으로 계속 내리는, 내리, 내, 어, 내렸었죠. 예, 복합 조정으로 계속 내렸었고, 예, 이 구간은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카운팅 해볼 수 있는 가능성들이, 어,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더블유, X, Y, X, Z로, 어, 조정이 끝났을 가능성, 혹은, 어, 살짝, 어, 살짝 한 번 더 내릴 가능성, 예, 이런 가능성들이 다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고, 또는, 음, 또는 이제 뭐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지만 더블유, X, Y 이런 식으로 뭐 이십삼 케이 초반대까지도 내릴 가능성, 예, 여기서 더블유, X, Y로 여기서 지금 반등을 좀 크게 주더라도, 어, 한 파동 더 내려서, 어, 이십삼 케이 때까지 내려갈 가능성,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다 있습니다. 다 있는 거고, 이거는 뭐, 음, 뭐 오르거나 내리거나 뭐 제가 여러 가지 어 뭐 어 뭔가 관점 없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복합 조정으로 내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알 수가 없는 거고, 음, 예, 어떤 카운팅으로 내릴지는, 어떤 시나리오로 내릴지는 알 수가 없는 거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복합 조정, 조, 조정 카운팅들, 어, 조정 시나, 조정 파동들, 예, 조정 파동들은 예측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는 거다. 예, 그거는 이제 뭐 책에서도 나오고, 예, 저도 뭐 여러 번 강조드렸던 말씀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예측하기가 어렵다. 어디가 저점인지는. 예, 지금 뭐 저점이 나온 건지, 한 파동 짧게 더 내릴지, 크게 내릴지, 예, 그거는 알 수가 없다. 그렇지만 지금 조정이 꽤 오랫동안 진행이 됐었고, 이게 그리고 음, 충격파 구간이 아니라 어, 엄연히 지금 조정파 구간이죠. 예, 예, 고, 어, 고점이, 고점이 이런 저점들을 침범하면서, 예, 침범하면서 어, 계속 내리는 이런 식의 어떤 음, 조정파동 구간이기 때문에, 음, 어, 그리고 상당히 지금 진행이 좀 꽤 됐습니다. 꽤 됐기 때문에 어, 어찌됐건 조만간 어, 끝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예, 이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어, 시나리오, 어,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부정적인 부분이 있는데, 어, 먼저 부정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주봉에서, 예, 주봉에서, 음, 지난주 종, 어, 주봉의 종가가 볼린저 밴드 중단을 어, 하락 이탈했다. 하락 이탈해서 마감했다. 그리고 지금 캔들도, 음, 볼린저 밴드 중단을, 어, 중단 아래에서 지금 캔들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중단이 깨졌다. 예, 주봉의 중단이 깨졌다. 예, 주봉의 중단이 깨졌을 시에는, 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어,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주봉의 중단이 깨졌을 때는, 어, 하단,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를 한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뭐 지금 살펴보자면은, 어, 살펴보자면은 요때도 그랬고, 자, 요때도 보시면은, 어, 주봉의 중단을 하락 이탈하니까 하단까지 내려왔죠. 그리고 반등 주고 여기서 또, 어, 중단을 이탈하니까 하단, 하단까지 내려왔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자, 캔들을 한번 올려놨지만, 어, 하락 이탈한 이후에, 하락 이탈한 이후에 또 하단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는 뭐, 음, 중단을 찍고 내려왔다고 볼 수 있으니까, 예, 하락 이탈이라고 보지는 않, 않고, 음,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도 여기서도 보시면은, 어, 볼린저 밴드 중단을 하락 이탈한 이후에, 어, 볼린저 밴드 하단, 하단을 치고, 어, 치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경우, 어, 대, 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볼린저 밴드, 어, 중단을 이탈하게 되면 볼린저 밴드 하단을 치러 갈 확률이 높다. 예, 어, 그런 말씀 드리고요. 요런 부분이 좀 부정적인 부분이다. 음, 지금 보시면은 자, 음, 볼린저 밴드 하단을 지금 중단을 이탈했고 하단은 지금 이십일 케이 대, 이십일 케이 초반대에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볼린저 밴드 중단을 이탈했다는 관점 하에서는 이십일 케이 초반대까지도, 어, 내려갈 확률이 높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음, 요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게, 어, 부정적인 부분입니다. 어, 볼린저 밴드 중단을 이탈했다. 주봉이. 예, 이런 부분이 좀 부정적인 부분이고, 어, 긍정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음, 이 파동이, 어, 요 파동이, 요 하락 파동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격파가 아니라 조정파다. 예, 조정파 구간이고, 음, 조정파 구간이고, 아, 그리고 이런 식의 어떤, 어, 조정파, 음, 자, 요거는 이제, 어, 이렇게 채널을 그려볼 수가 있는데요. 예, 요런 식의 이제 조정파, 어, 조정파의 경우에는, 조-, 어, 조정파의 경우에는 상, 어, 이, 결국에는 이, 어, 채널의 상단을 이탈할 확률이 더 높다. 예, 그리고 이 채널의 상단을 이탈했을 때는, 음, 상단을 이탈했을 때는 여기 삼십일 케이, 예, 여기를, 어, 뚫으러, 어, 여기를 이제 돌파할 확률이 더 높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 요, 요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채널만 봤을 때는, 채널만 봤을 때는, 어, 이렇게 하락 채널이고, 그리고 이게 조정파이기 때문에, 어, 상단을 이탈해서 고점을 돌파하러 갈 확률, 이게 더 높다. 그리고 이 조정파는 거의 끝자락에 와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다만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하방을 이탈한다. 예, 하단을 이탈하면서 강한 거래량으로 하단을 이탈한다. 그때는 이게 좀 쏟아질 수 있다. 예, 이게, 어, 하단을 이탈했을 때는, 어, 거래량이 실리면서 쏟, 어, 이제 상승, 아, 하락 가속 채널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겠죠. 이때는. 예, 하락 가속 채널이 형성되면서, 어, 쏟아질 수 있다. 요 하단이 뚫렸을 때는. 음. 그래서 결국에는 뭐 상단 이탈되거나 하단 이탈되거나 하, 하방 이탈이 됐을 때는 적어도, 어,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으러 가는 주봉에, 예, 이십일 케이 혹은 뭐 여기를 뭐 여기도 이제 뚫고 더, 내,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예, 그런 식의 시나리오가 첫 번째 시나리오가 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어, 요 볼리, 어, 요 하락 채널의 상단을 이탈해서 고점을, 어, 돌파하러 가는, 예, 그런 식의 <clears throat> 시나리오가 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긍정적인 시나리오와 부정적인 시나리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상단을 이탈한다. 상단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제, 어, 적어도 뭐 이십육 점 칠 케이 뭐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이 돌파가 될 거기 때문에 그때는, 어, 주봉의, 어, 볼린저 밴드 중단도 돌파가 될 겁니다. 예, 추세, 추세, 어, 하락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면은, 어, 이, 이 볼린저 밴드 중단을, 중단도, 어, 위로 이제 캔들을 올려놓게 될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 하단을 치러 갈 위험도 사라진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응하는 관점에서는, 예, 만약에 포지션이 없다면, 지금 포지션이 없다면, 어, 대응하는 관점에서는 요, 어, 채널의 상단 이탈을 확인하고, 상단 이탈을 확인하고 들어가면, 들어가면, 음, 요 볼린저 밴드 하단을 치러 갈 확률도 없어지고, 예, 그럴 리스크도 없어지고, 어, 고점을 돌파하러 갈, 예, 고점을 돌파하러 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요 상단 추세선, 어, 이탈을 확인하고, 어, 매매하는 게 좋다. 음.
포지션이 없다면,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만약에 지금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어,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자, 지금 이제 뭐 반등을 주고는 있지만, 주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게 하락에 대한, 어, 조정 반등을 주고 다시 떨구는 건지, 아니면은, 어, 어, 요 이제, 어, 추, 어, 채널 상단을 도전하러 가는 건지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은 알 수가 없고, 적어도, 음, 대략 뭐 요 정도, 자, 이십육 케이, 어, 이십육 케이 정도, 요 첫 번째 매물 구간, 여기는 일단 깨줘야 어, 요 상단 라인을 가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는지, 이십육 케이를 돌파를 한, 하, 어, 돌파 확인된다면 홀딩을 계속 하고요. 그게 아니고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좀 꺾, 어, 어, 거래량이 줄면서 여기를 이제 뭐 터치를 한다던가, 혹은, 어, 하, 터치를 하고 꺾인다던가, 꺾이면서 뭐 거래량이 나온다던가, 혹은 뭐 이 아래 구간에서 계속 비실비실 되면서 올라가질 못한다. 예, 그때는 좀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예, 그 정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요 정도, 음, 말씀드리고, 지금 이 구간이 지금 복잡하게 보려고 하면은 한없이 복잡한, 어, 구간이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어, 조정파고, 예, 복합 조정으로 지금 계속 내리는, 어, 더블유엑스와이로 계속 내리는, 어, 요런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는 구간도, 어, 충격파 구간이 아니고, 음, 다 조정, 조정 반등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크게 봤을 때도 더블유엑스와이, 뭐 엑스제트가 될지, 혹은 뭐 더블유엑스와이가 될, 될지, 예, 그건 모르겠지만, 예, 그건 뭐 더 봐야지 알겠지만, 어찌됐건 조정 반등으로 올리는 거고, 어, 내리는 것도 다 조정 파동으로 지금 내리는 거기 때문에, 어, 복잡하게 보려면 사-, 어, 한정없이 복잡하다, 한없이 복잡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보고, 어, 매매를 자주 하기보다는 간단하게 보고 좀 굵직굵직한, 어, 변곡이라던가, 음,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됐을 때, 그럴 때 이제 매매를 하는 게 좋겠다. 예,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또, 어, 추가적인 내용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